안녕하세요, 충주맨입니다. 저번에 출장은 핑계고 저희가 산청으로 다녀왔었는데 이러쿵저러쿵 난리가 났더라고요. 왜 관내 안하고 관외를 갔냐, 아주 진절머리가 나가지고 출장은 핑계고 관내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멤버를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호가 간다.
안녕하세요. 형아가 간다.
<laughs>
오늘 그 각오를 한번 들어볼까요?
저보다 좀 더 열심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목적지는 어디죠? 근데 방금 뭘 뱉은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뭘 뱉었는데 지금
<laughs> 아니, 아니, 침이 너무 많이 나.
군침이 돌아요? 경범죄 처벌법. 자, 오늘 그럼 어디를 갈까요?
충주 유명한 무학시장 자유시장에 오일장이 열려가지고 거기 가서 맛있는 거 사 먹으려고요. 대일밴드 좀 붙이고 와도 될까요?
왜요 왜요?
다쳤어요. 어?
왜 다친 거죠 이거?
촬영 준비 뭐.
산재네. 그럼 빨리 갔다 오세요.
네. 아, 가면 안 되잖아.
가도 돼. 밟아도 된대. 저걸 어디다 쓰지?
오늘 운전은 막내인 제가 하겠습니다.
사실 진작 그렇게 됐어야죠. 이제까지가 문제였던 게 아닐까요? 그리고 저번에 산청 갔다 올 때 도대체 오는 길에 누가 운전을 한 거냐 사람들이 화를 많이 내셨어요. 그래서 진실을 한번 말해본다면
팀장님 <laughs> 몇 번 거절하셨잖아요. 제가 한다 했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제발 제가 하게 해주세요 라기보다는 안 졸려요?
<laughs> 아니 그렇게 언제 제가 할게요.
제가 해도 되는데? 이 정도? 그리고 오늘 차도 지호 차량을 동원을 했습니다. 마침 번호판이 <laughs> 가려져 있어서 다행이죠? 쟤 온다. 야, 대일밴드를 또 그걸 붙이고 오네.
<laughs>
그럼 도대체 출발을 언제 하는 거죠? 시장으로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아.
아, 이 공사를 아직도 하고 있네요.
심지어 구간이 더 길어졌어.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불편하긴 해요. 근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필요한 공사다. 그 손가락에 직접 혹시 밴드를 붙여주셨나요? 소방경찰분들이?
걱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떤 멘트를 혹시 하셨죠? F.
어, 어떻게 많이 다치셨나요? 연고도 드릴까요?
<gasps> 왜? 꿰매드린다고 하지?
<laughs>
저 같으면 이제 좀 궁금해요. 왜 다쳤는지.
님은 이제 사고가 났으면 진짜 보험 들었냐고 물어보실 것 같아.
아니, 전 이거죠. 바로 누가 잘못했어?
왜 저야?
뭐라고 할 거죠? 사고 났어.
잘 좀 하지. <laughs>
최악이다.
와, 최악이야. 시장에 왔습니다. 무학시장에 왔고 시장이 엄청 서 있습니다. 오늘 장날이라서. 근데 아침이 일러서 아직은 사람이 별로 안 보이네요. 또
해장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어제 술을 과장님이 또 연태고량주에 연맥을 말해주셨잖아요.
그건 너가 먹자고 해서 먹은 거야.
아, 제가 언제요?
연태를 누가 꺼냈어요?
그거 형아입니다.
얘가 꺼냈어. 연맥 안 먹어봤어요?
아니, 과장님이 먼저 연태고량주에 이래서 아, 연맥 맛있다고 리액션을 한 건데.
팀장이 연맥 몰라요? 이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연맥이 뭐야? 그랬더니 어, 문찐네, 문쓰네, 뭐라 그랬지?
문진.
문진.
문찐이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문찐이 뭐야? 문화 찐따라고. 그래서 저희가 억지로 연맥을 먹게 됐습니다.
근데 팀장님도 맛있다고 하셨잖아요. 어, 맛있네. 파인애플 향이 많이 나네.
파인애플에 피읍도 안 꺼냈어요.
<laughs>
얘가 얘기한 거예요. 문찐이. 아, 문화 부자가 문부가 얘기한 거고.
문부.
근데 목 넘김은 괜찮더라. 도깨비 수제 도너츠 맛있나요?
예전에 여기 줄 서서 먹었어요.
나중에 후식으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단호한 그만의 철학이 있습니다.
나.
주인분이 아 귀여워라.
선생님 얼마예요?
귀엽다. 얼마예요? 봐봐요, 발이 엄청나요.
감사합니다. 어?
지호다, 지호.
지호야!
그런 거 그때.
그때 봤던
산청편에서.
<laughs> 올장은 여기가 아닌데.
그때 봤던 지호 발이잖아. 많진 않습니다. 올장 여행 아닌가요?
그러니까.
아, 여기 상설시장이구나.
네.
네, 이거 맨날 하는데.
<laughs> 맨날 그러니까 비하 상설 숭배.
<laughs>
뭐가 제일 맛있어?
나, 나 팥 싫어.
무슨 소리야, 팥이 있어야지.
팥 있는 거 좋아하는데.
사장님 혹시 팥 없는 게 더 잘 팔려요?
네.
어?
와요! 요새 머리 맞잖아요.
사장님 팥 있는 게 더 잘 팔려요? 없는 게 더 잘 팔려요?
있는 게 조금 더 잘 팔리는데요.
그렇죠.
요즘에 없는 걸 또 많이 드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주세요.
뿌려 안 뿌려? 뿌려주세요. 그치?
아, 좋아하신다, 좋아하신다.
뿌려야지.
이건 저희 관내 출장비인가요?
그럼 언제까지 얻어먹을 거예요?
<laughs>
이제 좀 내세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알게 됩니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아.
쌈,
음, 정말. 팥을 왜 먹어?
맛있어? 안에 봐봐, 아무것도 없어?
찹쌀 그 자체.
팥.
팥이 있어야지. 아, 이게 시장이 엄청 많습니다, 저희. 보세요, 이게 몇 거리인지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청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요즘 오십 대 분들한테 인기가 많으신 것 같아요. 트로트로 전향해보시는 게 어때요?
부인할 수 없습니다. 저희 지지층이 아니 고령화가 돼서 <laughs> 이하가 아니라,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한 지가 벌써 한 육, 칠 년 됐기 때문에 삼십 대였던 분들이 영포티가 되고 영포티였던 분들이 영피프티가 되고
저번에 카페 갔는데 어떤 분들이 사장님 때문에 귀촌하러 충주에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가서 임영웅 보는 줄 알았어요.
그런 제보를 많이 하란 말이야. 네가 좋아하는 김치다.
와, 파김치 맛있겠다. 짜파구리 먹방?
흥정해, 흥정해.
너무 많이.
아니 원래 흥정하는 거야 시장에서. 동남아니 아니. 여기 파김치잖아.
아닌데? 이거 갓김치고 이건 아, 맛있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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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파김치.
뭐예요? 이게 장어김치예요? 아, 장어조림?
우와.
음, 맛있어요.
압도적들이네 다.
이건 뭐예요? 마늘종이에요?
맛있다.
엄청 많이 주시는데?
어, 맛있겠다. 떡도 있고. 와, 과자다 과자.
어, 전병.
배추, 녹두.
주꾸미 맛있는데.
송이는 얼마예요? 엄청 비싸죠?
아, 비싸. 이건 이십만 원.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조금 어렵겠는걸?
네요, 피곤해요, 피곤해요.
오늘도 일정 수행이?
<laughs> 아주머니들한테 인기가 많으셔.
수행.
다 아주머니들이 알아보세요.
<laughs> 아니 아주머니들밖에 없어. 계란 안 먹어봤어요.
오리알 드셔보셨어요?
계란은 먹어봤습니다.
<laughs> 아니, 먹어봤겠죠.
왜 안 먹어, 안 먹을 수도 있지. 아, 이게 유명한 그 구이김이군요.
흑백 요리사 김보다 더 맛있어요.
흑백요리사김보다 맛있다고요?
아니, 저도 먹어보진 않았는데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진짜 맛있어. 음.
음, 진짜 대존맛. 선생님 한 번만 화정 먹방 해주세요. <laughs> 어떻게 죄송해요.
야, 줄 사자.
네? 진짜? 진짜 너무 맛있죠?
진짜 맛있죠.
사자.
<laughs>
줄 서, 줄.
제가 맛없는 거는 안 고른다니까요.
아, 이건 사야 돼. 왜 줄을 서는지 알겠어.
어머, 이건 사야 돼.
한 봉에 이천 원인데 어, 무조건 사야 돼, 무조건.
싸다, 이천 원이면.
너무 맛있어. 혹시 몇 년째 이 일을 하고 계시죠?
지금 십일 년째 하고 있어요.
맛있게 굽는 법.
그냥 감사함을 담는 거죠.
<laughs> 오, 너무 심해?
팀장님 입을 좀 닦으세요.
아니, 왜?
팀장님이 진짜 깔끔쟁이에요. 팀장이 아침에 출근하시잖아요. 책상을 한번 이렇게 쫙 닦아요. 그리고 저희가 책상이 조금은 팀장님보다 더럽거든요.
맞아, 맞아.
책상 더럽다고 잡돌이 한번 하시고.
팀장님, 그리고 그 화면에 아이콘들 있잖아요. 그게 정말 일렬로 정리돼 있어야 돼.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팀장님 오신다, 오신다. 안녕. <laughs>
안녕.
사람 많아. 왜 이렇게 많지? 차 봐, 차.
미쳤다.
여기도 있는데?
어? 뭐가 먼저지?
야, 이게 원조 아니야? 혹시? 아, 속았어. 어디에요? 저기에요? 여기에요?
둘 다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이걸 보니까
<laughs> 과일 우려 먹고 있어요, 집에서.
난 돼지감자 어디 갔냐?
네, 다 우리 집에 있던데?
다 언니 집에 있어? 독식한 거야? <laughs>
몰랐어, 나도.
야, 팀장님! 팀장님.
굉장히 이게 귀엽잖아, 이건데?
아, 이거 귀엽다. 아, 이건가? 아, 이거 화남 팀장님. 기분 좋은 <laughs> 팀장님. 너 미쳤어? 아, 이거 우리다.
아니, 개 똑같아.
이거 우리다.
<laughs>
<laughs> 이거 우리다.
사고 싶으면 사. 사장님, 깔깔이도 있나요?
어.
깔깔이 비싸구나. 와, 이거 완전 다 군용품이네. 이근대위, 이근대위 옷이네. 총도 있어, 총. 에이케이?
에이케이.
너 역시, 너 어떻게 아냐?
엠십육. <laughs>
혹시 군필 여고생?
내 거야.
그 와중에 쇼핑하고.
네 거라고?
너무 잘 어울려.
독특해, 취향이. 티몬 모자.
잘 어울리는데?
어, 그러네.
왜 이렇게 잘 어울려?
너 왜 잘 어울리냐?
피가 제, 제 퍼스널 컬러예요.
왜 이렇게 잘 어울려?
나도 잘 어울리는데?
아, 아닌데?
바쁨남인데? 바쁨남?
<laughs> 나 어떡하냐.
뭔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얼굴에 문제가 아닐까?
아...
근데 나 궁금한 게 너네 진짜 살라 그러는 거야?
귀엽다. 선생님 뭘 다 어울리는데?
탐낼까봐.
삼렙 가방. 이 길리 슈트.
오!
먹고 이제 바닥에 엎드려주면 돼요.
한번 놓자. 꿈틀거려도?
엉덩이만 이렇게.
<laughs> 만 오천 원. 사장님, 그 유디티 옷이 뭐예요?
판매를 못하게 돼 있어서.
아, 판매를 못하게 돼 있구나. 이거 빠니가 왔으면 진짜 좋아했겠다. 빠니 한 번 더 와야 되겠네. 지금 얼마치 샀어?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천 원, 만 원.
사람 많다.
그래, 사람 많다. 야, 이러면 시장 올 맛이 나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오일장은 다 둘러봤고 상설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원래 옛날부터 아케이드로 완성된 그런 시장이고요. 저희가 오늘 갈 곳은 어디죠? 뭘 사야 되죠?
저희 시장은 만두랑 순대골목이 엄청 유명해요.
저는 사실 고기만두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근데 여기 김치만두가 국물이에요.
<laughs> 어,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다.
정말 유명한 곳입니다. 순대골목. 여기 이제 온갖 예능 다 촬영을 했고요. 실제로 펭수랑 떡볶이를 먹은 곳이 여기입니다. 빠니랑 먹었던 데가, 와, 냄새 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laughs> 근데 여기 다 맛있어요.
고등학교
저 고등학교 때 삼십 년 전부터 왔었던 아주 유명한 순대골목이고요. 양도 많고 서비스도 많이 주십니다.
여기 있다, 만두.
반반 먹을까요? 고기 반, 김치 반?
제가 저번에 마라톤 뛸 때 먹었던 만두가 여기 만두거든요.
짠. 와, 한 입씩 먹어볼까요?
색깔 미쳤다.
일단 고기부터 하나. 고기도 약간 매운데?
야채 그 배추가 아삭아삭 씹혀요. 그래서 뭔가 만두 먹으면 질리는데 질리는 게 없어.
음.
아, 냄비 안 가져왔는데.
어? 사갖고 갈까? 냄비?
이러다가 이십만 원 나오겠는데요?
<laughs>
<laughs> 시장 구경은 이제 많이 했으니까 고기를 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진짜 구리다.
선태가 간다!
<laughs> 진짜, 진짜 구리대.
미치겠다. 어떡하냐.